이것은 길들여진 선사시대의 거대 상어입니다. 이 남자는 이런 거대 괴물은 절대 인간에게 길들여질 수 없다고 확신하고 있지요. 얼마 지나지 않아 상어는 과학자들의 바다와 연결된 관찰 수조에서 탈출해 깊은 바다 속으로 사라지면서 위기가 시작됩니다. 한편 한 관광지에서 수많은 피서객들은 해변에서 즐기고 있었고 죽음이 그들을 향해 몰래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전혀 몰랐죠. 더 끔찍한 건 한 마리도 아닌 무려 세 마리의 상어가 동시에 나타납니다. 다행이었을까? 과학자팀은 제때 도착했지만 그들의 통제는 아무리 크게 외쳐도 관광객들한테는 전혀 먹히지 않는데요. 100m 떨어진 곳에서 거대한 등지느러미가 솟구치자 사람들은 그제서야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습니다. 겁에 질린 노부부는 자전거 페달이 달린 배로 도망치려 했지만 그땐 늦었습니다. 다른 두 마리의 상어는 이미 군중 속으로 뛰어들어 셀프 뷔페를 즐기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관광객들은 무차별적으로 삼켜졌고 그 장면은 잔혹했는데요. 위급한 순간 제이슨은 바로 제트스키에 올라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거대 상어들을 향해 돌진합니다. 그는 두 마리 상어의 시선을 성공적으로 끌었지만 계획대로 잘 됐다고 생각한 순간 세 번째 상어가 물속에서 튀어나옵니다. 재빠른 조종으로 가까스로 피했지만 숨을 돌릴 틈도 없이 상어가 다시 달려듭니다. 그는 이제 모든 걸 걸기로 합니다. 등 뒤에 작살을 집어들고 전속력으로 상어를 향해 돌진하죠. 폭탄이 장착된 작살을 상어에게 던져 큰 피해를 주지 못했지만 마침내 이 거대 괴물을 뒤로 물러서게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도할 틈도 없네요. 또 다른 상어가 바다를 뚫듯이 튀어올라오는데 이 거대한 공격을 가까스로 피한 제이슨은 거대한 파도를 이용합니다. 그렇게 첫 번째 상어는 순식간에 처리했는데요. 한편 해변에서는 다른 고대 생명이 습격하기 시작합니다. 이 생명체는 믿을 수 없을 만큼 빠르고 극도로 공격적이죠. 그들에게도 관광객들을 하나의 뷔페일 뿐입니다. 한때 활기찼던 해변은 순식간에 붉은 빛으로 물들이는데.